정보경 선수 자세도 좋고요.
자, 돌려내는데요. 버티고 있는 황수련입니다.
뭐 어차피 황수련 선수는 뭐 정보경 선수와 경기를 펼쳐서 어쨌든 고등학생으로서 네, 본인이 이제 그 이기고 지는 것을 떠나서 후회 없는 경기를 펼쳐야 되겠죠.
예.
한번 과감하게 공격을 좀 해봤으면 하는 생각이고요.
예.
아, 지금 방어도 좋네요. 네, 고등학생 선수 치고는요.
경기를 꽤 잘 풀고 있는 황수련 선수예요.
그렇습니다. 지금 의외로 정보경 선수가 경기를 좀 어렵게 풀어가는, 제가 경기 시작하자마자 경기 초반에 경기 끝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laughs> 네.
의외로 지금 청색 도복을 입고 황수련 선수가 경기를 잘 풀어나갑니다.
그렇습니다. 신체 조건에서는 황수련 선수가 조금 더 좋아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신장도 좀 크고요. 네, 전체적으로 조금 더 정보경 선수보다는 큰 신장을 가지고 있는, 팔도 좀 길죠.
예. 자, 어느새 이제 30여 초가 남아 있습니다. 생각보다 경기가 길어지고 있습니다.
네. 지금 양 선수가 지금 소매 들어붙이기를 시도를 해봤습니다만 중심이 낮았기 때문에 득점과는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과거에는 제가 운동할 때만 하더라도 이런 그 미디어를 볼 수 있는 게 사실은 많은 그 한정이 되어 있었죠. 그러나 지금은 아주 그 뭐 다양한 어떤 그 미디어 매체에서 선수들이 경기 모습을 보기 때문에 그만큼 기술이 다양하지 않으면 상대를 맺히기가 상당히 어려워졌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이 한 대회에서도 뭐 휴대폰으로 바로 녹화를 해서 바로 피드백을 또 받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선수들이 새롭게 이제 보통 보면 이제 몇 달간 경기를 하지 않다가 자, 다시 한번 지도가 주어졌는데요.
예.
황수련 선수가 좀 더 적극적인 경기를 펼쳐라는 것이죠.
자, 골든 스코어로 접어들게 되겠습니다.
꼭 보면 이제 새롭게 이제 경기에 출전을 할 때는 새로운 기술을 하나씩 만들어서 이제 출전을 하게 되는데, 그런 것들이 바로바로 아까 이야기하셨듯이 네, 휴대폰이나 이런 그 이제 저장할 수 있는 매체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걸 가지고 바로바로 볼 수가 있단 말이에요.
예. 그렇죠. 자, 그쳐가 선언됩니다. 황수련 선수가 지도 두 개를 받고 있기 때문에 아마 약간의 또 압박은 있을 겁니다.
그렇죠. 자, 저렇게 지금 계속 들어가 절반이죠.
자, 절반이 주어집니다.
네. 아, 의외로 이 정보경 선수가 경기를 조금 좀 어렵게 가져가면서 마지막에 엎치기 동작으로 절반을 따내네요.
기술로 끝냈어요. 예. 자, 결국 어렵지만 정보경이 황수련을 상대로 승리를 거두면서 여자 52kg 결승에 진출을 하게 됩니다.
사실 쉽지 않은 경기였어요.
그렇습니다. 상당히 어려운 뭐 어떻게 보면 정보경 선수가 쉽게 이기겠지 하는 그런 <laughs> 마음으로 들어갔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상당히 어려운 경기를 펼치면서 네, 결승전에 진출을 합니다.
자, 다시 한번 보시죠.
자, 빨리 밀고 들어온 것을 그대로 받아쳤는데요. 살짝 이제 옆구리 쪽이 닿으면서 네, 마지막에 떨어지는 탄력이 좋았네요.
네.
근데 이번 절반보다는 약간 부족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었습니다만 마지막 여기서 예, 옆구리 쪽이 확실하게 닿았기 때문에 절반으로 득점 인정이 됩니다.